드시려고 밥도 안 먹었는데.
그래, 먹어. 난 밥 먹었어.
네. 오케이.
자, 저는 지금 해운대 맛집으로 가고, 아니 저는 지금 해운대 에이치스위트 아파트로 가고 있습니다. 해운대 지하철역에서 올라오니까 그냥 바로 H스위트가 나오네요. 오늘 가볼 H스위트는 아침밥, 한자로는 조식 주는 아파트로 유명한 곳입니다. 아파트 이름에도 스위트가 붙어있고 조식까지 준다고 하니까 무슨 호텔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 사실 이곳은 일반 아파트는 아니고 호텔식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레지던스예요. 워낙 해운대역에서 가까워서 오메가메 많이 봤던 곳이기도 하고, 또 그래서 평소에 저곳은 어떤 곳일까 궁금하기도 했었는데 마침 입주자 대표의 회장님께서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그 유명한 조식도 함께 먹자고 하셔서 공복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젯밤에 집에서 아내와 함께 소주도 한잔 했는데 뜨끈한 콩나물국이라도 좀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며 가봅니다. 아무튼 공복을 유지한 채 가려고 하니 현기증이 날 것 같네요. 살살 배가 고파오는데 어서 가봐야겠어요. 가면서 잠깐 레지던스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얼마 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던 오시리아 스위첸 마티에, 그리고 체급을 한 단계 더 올리자면 LCT 레지던스나 롯데 시그니엘 레지던스와 같은 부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로 분류되는 레지던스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한 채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무주택 요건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뭐 근데 이런 거보다 역시 조식 서비스나 홈 케어 서비스와 같은 호텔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는 점이 레지던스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론 취득세가 일반 아파트보다는 비싸다는 단점도 있지만 그만큼 누릴 수 있는 게 많으니 이건 뭐 개인이 판단할 문제 같네요. 아무튼 해운대 초역세권이라는 S급 입지에 해운대 바다를 남향으로 보고 있는 것만 봐도 거주 만족도가 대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의뢰인을 이곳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만나기 전에 잠시 주위를 둘러봅니다. A동과 B동을 연결해주는 하늘다리입니다. 어떤 분들은 저게 어떻게 하늘다리냐고, 저거는 스카이 브릿지라고 하는 분들도 있던데 뭐 그거나 그거나입니다. 앞쪽 광장에는 조깅을 하는 여성분이 있네요. 뭔가 화면이 바뀌지 않을까 하고 보고 있어 봐도 계속 달리는 걸 보니 아마 하루 종일 달리기만 하나 봅니다. 사실 이건 영국의 꽤 유명한 예술가 줄리안 오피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줄리안 오피라고 하길래 H스위트는 오피스텔이 아닌데 옆에 있는 오피스텔을 말하는 건가 했더니 아티스트 이름이 줄리안 오피였네요. 아무튼 다이나믹 부산이라는 도시 슬로건에 맞게 예술 1도 모르는 제가 봐도 활기차고 다이나믹한 이미지를 잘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원래 옆에 조깅을 하는 남성분도 같이 있었는데 지금은 고장 수리 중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오늘 촬영을 신청해주신 입주자 대표의 회장님이 오실 것 같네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순간이 바쁘시죠? 아, 아니에요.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예.
나 먹고 제가 빵 사드릴게요.
<laughs>
회장님의 텐션이 거의 KBS 아침마당 방청객급이시네요. 화려한 리액션과 넘쳐 흐르는 긍정의 에너지가 저를 압도해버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네요. 두 분이 더 합류하셔서 누님들 총 세 분에게 둘러싸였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여성병원이랑 피부과 정하거든요.
아, 메디컬 센터를 만들고 있네요. 네.
네, 저쪽에 국민병원, 네, CGV, 구남,
큰 거 있고요. 그죠. 여기 상권 위치야 뭐 두말하면 입 아프니까.
네.
<laughs>
진짜 두말하면 입 아픕니다. 지하철, 시외버스 터미널, 영화관, 상권, 병원, 교육, 바다, 해리단길, 구남로. 입지 좋은 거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고 이제 배도 고픈데 H스위트로 입장해봅니다.
호텔 서비스, 실제
아, 이거 청소해주는 그거죠.
이게 그 인터넷으로만 봤던 하우스키핑이네요.
housekeeping 로비에다가 키를 맡겨놓으면 저희가 없어도 청소하고 가시거든요.
네. 예.
청소 시간별 그리고 부분별로 금액대가 나눠져 있는데 겁나 편리할 것 같습니다.
한 달에 2번 고정적으로 네, 네.
아, 게스트룸 3개 있네요.
게스트룸도 시설도 되게 좋고, 그리고 네이비.
아, 예. 이건 뭐예요? Car sharing? 아,
지하, 네, 차를 이렇게 빌리는 건데 다 외제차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네네.
이게 이용요금이 1시간에 3천 얼마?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저요? 입주민 전용이에요.
해운대 한복판에 게스트룸 가격도 너무나 혜자스럽고 입주민 전용 car sharing 서비스까지 있어요. 아까 앞서 봤었던 줄리안 오피님의 작품도 그랬지만 이곳은 로비 역시 예술 작품이 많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저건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서 인터넷에 좀 찾아봤더니 정희욱 아티스트의 작품이고 작품명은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작품명이 마이클 잭슨이 아닐까 하고 예상했던 제가 부끄러워지네요.
네.
자, 이제 조식당을 포함한 커뮤니티 센터가 있는 3층으로 이동합니다.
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하는 거예요?
오시는 것 같아요. 저희 아침에 6시 반부터 오후에 1시 반까지.
예. 아, 진짜요? 시간 되게 괜찮네요.
네, 그래서 네.
이쪽인가요? 아, 예.
하고 이거 하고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아, 순서를요?
네, 그럼 찍고 이렇게 할까요?
아,
어떻게?
찍고 갈까요, 그러면?
네, 그러면 저 A도 못한 거야.
예.
잠시 고민했지만 뭔가 밥부터 먹으러 가자고 하면 밥 얻어먹으러 온 사람처럼 보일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접었습니다. 밥 짓는 냄새가 솔솔 풍겼는데 현기증 나네요. 사실 조크이고 해운대 H스위트의 커뮤니티 시설들이 너무 궁금해서 먼저 보러 가봤습니다.
오, 여기 거의 뭐 키즈 카페처럼 돼 있네요.
애들 독서실.
예. 아, 이거 되게 좋겠다, 진짜.
미세먼지.
아, 여기 밖에서 보는 거기네요. 저기 하늘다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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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여기 A동에는 헬스장이랑 골프 연습장이랑 요가라든지 필라테스 요렇게 할 수 있는 사우나 요렇게 이렇게 딱 나눠져 있어요.
네네. 아, 예, 예. 네.
여기는 골프장인데, 네.
예, 골프죠. 아, 이용하신 분 한 분 계시네.
네. 근데 그냥 네, 요거 한번 네.
아, 예.
찍으셔도 되세요.
예.
예.
뭐 위에 계시다가 아침 일어나서 바로 내려와서 그냥 뭐 헬스하고 샤워하고 올라가고 하면 좋네요.
네. 네, TV 보고.
하나부터 끝까지 그냥 다 해결하고 와이프분들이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좋아요.
예. 네.
GX가 저희는 너무 선생님들도 되게 좋고, 그다음에 시설, 네.
아, 이게 일주일 동안 이렇게 계획이 짜져 있네요. 아, 필라테스하고.
네, 수도구들도 다 있고요.
와. 예.
네.
선생님이 다 오셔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는 거겠네요.
네. 네.
아, 진짜 여기 아파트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겠네요.
네.
와.
아, 저쪽은 이제 씻는 데고.
네, 네, 붐비지 않아서 좋고 저희는 다 그게 가름막이 돼 있어서 안에서 이렇게 뭐 때를 민다던가 그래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 예. 네. <laughs> 예.
<laughs> 창피하지 않아요.
<laughs> 아, 목욕탕 안에 칸막이가 이렇게 돼
가름막이 다 돼 있어서. 네네. 네네.
그렇죠.
있어서, 예, 그쵸.
네네.
동네에 있는 대중목욕탕은 여러 군데에서 오니까 모르는 사람들도 많지만 여기는 이제 입주민들끼리 사용하는 곳이니까 다 아는 사람이고 하면은 프라이버시를 또.
네. 그치, 별게 아닌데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예.
비용도 또 비싸지 않거든요.
얼마 정도 해요?
운동이랑 사우나랑 30회씩 이용하는데 25,000원 월.
네. 와, 진짜요?
네, 네. 그리고 저런 요가 이런 프로그램은 3만 원?
네. 싸네요, 진짜로.
네.
25,000원이면 그 뭐 자유이용권이네요, 진짜로.
네, 그렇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집에 샤워를 안 하니까 화장실도 쾌적하게 이렇게 건식으로 놔둘 수 있고 물도 또 안 쓰고 아침에 추운데 화장실 안 들어가도 되고.
네. 그렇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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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샤워실은 항상 따뜻하니까.
그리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다들
예.
이렇게 3층에 모든 시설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진짜 좋네요. 다른 게 좋다라기보다 추운 겨울에도 슬리퍼 신고 외투도 안 걸치고 내려와서 밥 먹고 운동도 하고 사우나도 하고 마 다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저녁에는 퇴근하고 부담 없이 내려와서 요가하고 필라테스 배우고 하는 그 자체가 좋아 보였습니다. 특히 헬스장은 일단 가면 반은 성공이라고 할 만큼 가기가 귀찮은 곳인데 여기는 그냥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니까 그런 점에서 너무 좋다고 느껴졌네요. 그나저나 빨리 해장을 해야 하는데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가나 봅니다. 설레이네요.
게스트룸 갔다가 요 바로 옆에
아, 게스트룸? 아, 예.
당장 배식대로 가볼까 했지만 식당을 지나면 게스트룸이 있다고 하여 한 번 더 접었습니다.
예.
집에서 밥 안 하고. 근데 이 게스트룸이 저희가 3개인데 항상 전화해 보면은 그렇게 자리가 항상.
예. 아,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네요? 네. 평일 8만 원, 주말 10만 원.
네,
예. 오. <laughs> 아, 사실 해운대에서 콘도 같은 거 하나 빌려도 10만 원에 어떻게 빌려요, 그죠?
네. 네, 네.
10만 원이면 그냥 모텔 방 하나 이렇게 빌릴 수 있는 건데.
네, 네.
와, 아, 진짜 좋네요.
일단 뭐
다음에 저 와도 돼요?
제가 태훈이 불려드릴게요.
<laughs> 예. 아, 진짜.
약속해요.
아, 약속!
약속. 예, 네, 약속.
약속!
<laughs> 가족들하고 애기하고.
아, 예, 좋네요, 진짜로. 진짜 한번 제가 오고 싶을 정도로 벌써 그런 마음이 생길 정도로 좋네요.
예. 예, 오세요.
예, 아, 여기 일회용품도 이렇게 다 마련돼 있고 여기서 한 5분만 걸어가면 바로 해운대 바닷가잖아요.
여기가 예, 바닷가니까. 예, 네.
구남로로 쭉 해가지고 인원이 많으면 이제 친구는 그냥 10,000원 추가해서 빌려가지고 여기서 그냥, 예, 이불 펴놓고 자면 되겠네요.
네. 네. 예. 예.
네. 아, 친구들끼리 와도 진짜 재밌겠다.
그렇죠.
내가 만약에 미혼이라면, 예.
예.
게스트룸 1, 2, 3호가 차이가 있나요?
예.
네, 다 모양이 다 달라요.
아, 구조도 다르고 크기도 달라요?
네.
여기는 double bedroom이고
다 열었는데.
네.
여기는 싱글 침대 2개가 있고 저쪽은 원룸형으로 거실, 침실 구분 안 돼 있고 그냥 통으로 넓은 방 하나예요.
네네. 네. 아, 그래요?
게스트룸 역시 커뮤니티가 모여있는 3층에 3개 실이 있습니다. 특히 조식당 바로 옆에 있어서 게스트룸 놀러오시는 분들이 참 편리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자, 이제 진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실제로 뭐 몇 명 추가됐다고.
아, 여기 너무 소란스럽게 해도 돼요.
네.
부끄럽네 좀.
입주민 분들이 조용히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뭔가 소란스럽게 하는 것 같아서 쑥스럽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네요. 죄송한 건 죄송한 거고 일단 빨리 오늘의 메뉴판을 살펴봅니다.
자, 세 개 할게요.
무려 전주식 콩나물 해장국이 나왔네요. 글자만 읽어도 속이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설레이네요.
이렇게 fresh box 샐러드 밑에 음료도 보면은 되게 저렴하거든요.
아, 네. 싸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6,000원짜리 조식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입주민들을 위한 복지라고 봐도 되겠네요.
이거 뭐 6,000원짜리 밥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어제 제가 또 안 먹던 술을 먹어가지고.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나는 항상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더라고요. 맞아.
아, 국물이 여기 에이치스위트예요.
맛있네요.
어떻게 하다가 여기 선택해서 들어오게 되셨어요, 다들? 예.
네, 저는 피 주고 샀어요. 근데 그때 모델하우스 보고 좋더라고요.
아, 네.
제가 모델하우스 보고 뿅 간 거죠. 그리고 위치 너무 좋고 해운대역 옆이고 그래서
네. 바다는 한 몇 층부터 보여요?
막 6층은 모래 보인대요.
아, 그게 기준점이 되겠네요.
<laughs> 네, 모래 보인다.
6층부터 모래가 보인다. 그렇게 하면 이제 감을 잡으실 거예요.
<laughs> 네, 우리.
<laughs> 일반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보통 그냥 인식이에요. 사람들이 일반 가족들이 안 살 것 같다, 4인 가족이 안 살 것 같고 뭔가 특수한 사람들이 살 것 같다 이런 인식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실제로 어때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어떤 분들이 사세요?
다 가족들.
가족이 살아요.
그냥 네, 네, 네.
예, 가족들. 아까 애기 데려오고 그렇죠. 가족들. 그리고 맞벌이 부부들.
젊은 부부, 나이 드신 부부, 저희 같이 약간 중년.
일반 아파트하고 별 다를 바가 없네요.
예, 똑같아요. 예.
그 인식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뜨끈하게 한 뚝배기 했더니 이제 잠이 살살 올 정도로 좋았습니다. 이제 아까 그 게스트룸에 들어가서 한 2시간만 이제 조식당을 나와서 세대 내로 가봅니다. 이곳은 이미 18년 초에 입주를 한 단지라서 세대 내 촬영은 계획하지 않았었지만 마침 빈집이 있다고 하셔서 조망을 구경해보러 올라갑니다. B동의 30층대 고층 2호 라인 전용 89제곱이에요.
내일은 닭강정이네요.
자, 여기는 자, 예, 네.
네. 아우, 시원하네.
36평 1, 2호 라인.
네. 우와, 진짜 시원하게 다 보이네요. 주방. 어우, 후덜덜하네. 우와. 아까 어디였?
네, 6층은 네, 모래가 보이고.
6층이었나요? 6층부터 저 모래가 보인다. <laughs> 진짜. 7층부터 약고 살짝 물이 조금씩 더 많아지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여기 주방창도 이렇게 같이 있네요.
네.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아, 빌트인으로요?
네, 이게 다 포함이에요.
예. 아, 다 포함이에요.
냉장고.
아, 이쪽 뒤로는 이제 바람 엄청 잘 통하네. 아, 그쪽이 방이에요? 방이 3개.
네.
네. 아, 이 방도 크네.
예, 여기 안에.
예. 오, 화장실. 예.
또 안에 뭐 있다고?
자재가 고급스럽네요, 진짜로.
예.
창도 엄청 크고. 이거, 와, 이건 그거네요.
네.
예.
이거 애들이 좋아해요.
애들이요? 갖고 놀아요, 이거.
네. 이거 이렇게 닫아놓는 거 좋아해요.
예.
<laughs> 거든요.
아, 여기 서비스 면적이죠.
네, 그래서 이거를 표시하기 위해서 이게 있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리고 이런 데도 창고도 넓고.
여기 수납이. 아. 와, 이거 창이 통풍이 너무 잘 되겠는데요, 진짜. 또 본인 집 깨알 자랑이 또.
네.
<laughs>
하고 싶다 그래.
아, 방마다 다 이게 다 있네요.
네, 왜냐면 이게 서비스, 예.
폴딩 도어가. 방마다 있는 다 서비스 면적이네요.
네, 그렇죠.
아, 서비스 면적이 그럼 엄청 많은 거네요, 진짜로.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와, 방마다 전부 다 이것도 다 하나씩 다 있고.
다 있어, 네, 다 있어요.
꽤 실속 있네요, 진짜로. 이 서비스 면적이 없으면 진짜로 좀 좁다고 생각될 수가 있는데 있으니까 상당히 괜찮은데요, 진짜로.
네. 네. 저는 또 이 구조가 좀 좋은 게 거실에 온 가족이 다 모이게 방들이 거실로 다 이렇게 문이 나서 좋더라고요.
예. 네. 네.
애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아, 그러네.
그러니까, 맞죠.
거실로 모이는.
거실로 다 모이는 구조네요, 진짜로.
그렇죠, 네.
아, 신기하다. 아, 오늘 세대 내는 보게 될 줄 몰랐는데 또 이렇게 재수 좋게 보게 되네요.
네.
이거 다 됐어요.
저번에 그 실전 카페에서 봤는데 어떤 집은 한옥 스타일로 꾸몄더라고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맞아요.
네. 와, 그거 진짜 멋있대요.
예쁘죠.
네, 네, 엄청 예쁘게 해놨더라고요.
또 세련된 집들을 많이 해놓으셨더라고요. 우리 집은 너저분하다 이제.
<laughs>
아, 우리 컨시어지님이에요.
네.
우리 컨시어지님이에요. 너무 우리 입주민들 다 좋아하셔가지고.
네. 아, 진짜요?
아,
이 들어오면은 너무 친절하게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인사하시고.
너무 미소가 너무 예쁘셔가지고 막 이렇게 찍고 싶네요, 막.
네. 찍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아, 근데
너무 친절하시고 예쁘고 예.
잘 봤습니다.
네.
밥도 먹고. 사실 밥 먹은 기억이 제일 많이 나네요.
아,
<laughs> 네.
빵 대접할 테니까.
아, 아니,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예.
그거 괜찮아요. 제가 애 갖다 주세요.
예. 아니, 빵은 괜찮아요.
아니요. 예.
근데 다음에 게스트하우스는 올게요.
아, 게스트하우스, 아니, 게스트하우스 오고 하세요.
<laughs> 예. 예. 와.
맛있는 고기.
이걸 내가 받아들일지 모르겠네.
아.
아무튼 너무 정이 많으신 분들 같아서 저도 뭐 좋은 기운을 많이 받고 가네요, 진짜.
네.
네.
네, 태박이님 이제 구독하고 이렇게 얼굴 뵈서 너무 반가웠어요.
<laughs> 예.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에 뵐게요.
네.
네, 조심해서 가세요.
예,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오늘 너무나도 상냥한 누님들을 만나서 해운대 에이치스위트를 구경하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봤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고 집으로 가는 척 하면서 빵집에 다시 들어왔어요. 주섬주섬 빵도 한 개 꺼내서 커피를 같이 마셨는데 꿀맛이었네요. 오늘 소개한 에이치스위트 레지던스는 역시 조식 서비스와 모든 편의가 한 개 층에 다 모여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에도 커뮤니티 시설들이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반팔에 슬리퍼 신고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와서 하늘다리를 왔다 갔다 거리며 식사부터 운동까지 원스톱으로 끝낼 수 있다는 건 참 부러웠네요. 삶의 질이 참 많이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나도 언젠가는 이런 레지던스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주거시설로 거들떠보지 않았던 주상복합의 인기가 높아졌듯이 이제 수년 이내로는 이러한 생활형 숙박시설 레지던스의 인지도와 인기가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아니면 말고요. 뭐 아무튼 모르겠고 게스트하우스는 꼭 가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왜 그래? 어? 왜 그래? 어? 좀 늦었지, 미안. <laughs>
활짝은 넣어. 주세요. 주세요. 안 해? 왜? 니 거야. <laughs>